안녕하세요. 내 집 마련에 믿고 맡길 수 있는 하우스파트너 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현재 금액대에서 가장 훌륭한 테라스 빌라를 좀 소개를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집주인분께서 테라스의 고가의 야외 가구와 어닝 그리고 창고까지 두고 가신다고 하니 이 점도 꼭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위치는 분당 생활권으로 유명한 신현동에 위치해 있어 자차 이용 시에는 십 분대로 분당을 진입할 수가 있고요. 매물이 좋으면 당연히 높은 금액대도 따라오기 마련이지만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아마도 현 시점에서는 가장 가성비가 뛰어난 매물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현재 테라스 빌라를 고려를 하시는 분들은 꼭 오늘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바로 외관부터 내부까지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도 좋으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많은 정보를 빠르게 받고자 하시는 분들은 전체 알람 눌러주시면 유익한 영상과 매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전액대출 가능한 테라스 빌라 단지로 지금 나와 있습니다. 위치 같은 경우는 경기도 광주 신현동으로 분당과 강당 굉장히 인접하고요. 도보 이용 시에는 도보 이, 삼 분 거리 이내로 어, 서현으로 나가는 정류장과 간단한 편의시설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대단지이기 때문에 관리가 아주 잘 되고 있는 테라스 빌라이기도 하고요. 주차 공간은 제가 좀 내부에 들어가서도 말씀을 드릴 거지만 전용 주차 공간이 두 대를 세우실 수가 있고 전용 주차 공간에서 또 테라스까지도 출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아요. 요즘 테라스 빌라 매매가 어, 삼억 오천, 삼억 팔천 정도 하고 있지만 오늘 소개해드릴 테라스 빌라 같은 경우는 옵션도 뛰어나고요, 공간도 뛰어나고 누구나 좋아하실 만한 테라스 빌라입니다. 매매가는 내부에 들어가서 소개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전액대출 가능한 아주 넓은 테라스 세대입니다. 테라스 세대이기 때문에 당연히 일 층 세대이고요. 엘리베이터가 설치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관리 비용은 삼만 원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내부 현관 굉장히 세련되게 디자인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내부 들어가서 전체적인 구조와 느낌 살펴보신 다음에 부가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실사용 면적은 테라스를 제외한 면적은 한 서른두 평 정도 되는 것 같고요. 구조 같은 경우는 쓰리베이 구조로 형성이 되어 있고 구조가 굉장히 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테라스로 나가는 구조 같은 경우는 방에서 출입을 하고 있고요. 자세한 내용은 좀 이따가 테라스 나가서 소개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거실 공간입니다. 조명 또한 굉장히 멋있는 조명들로 다 시공이 되어 있고요. 티비 공간과 지금 소파 자리 확보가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앞쪽 조망권은 일 층 세대이지만 조망권이 막혀 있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반층 정도 올라와 있기 때문에 걸어 다니시면서 집안 내부는 그렇게 잘 보이지는 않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집 오랜만에 굉장히 좋은 전액대출 가능한 테라스 매물이기 때문에 금방 매매가 완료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주방 공간입니다. 주방 공간은 안쪽으로 화이트 톤으로 상하부장 시공되어 있고요. 중앙 쪽으로는 파티션, 그리고 그 앞쪽으로는 육 인에서 팔 인 테이블을 놓을 수 있는 어, 식탁 공간 확보가 되어 있고요. 왼쪽으로는 지금 냉장고 두 대 놓을 수 있는 냉장고 장 마련되어 있습니다. 하부장 쪽으로는 엘지 식세기 매립되어 있고요. 오른쪽으로도 수납 공간 있는 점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용도실입니다. 왼쪽에 지금 딱 보셔도 건조기와 지금 세탁기, 워시타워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공간 여유롭고요. 현관 쪽으로는 메인 욕실하고 작은 방이 있지만 가장 보고 싶어 하시는 공간은 아마 테라스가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작은 방 통해서 작은 방 보신 다음에 테라스 보도록 할게요. 바닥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오른쪽에 확장된 공간이 있기 때문에 해당 공간으로 드레스룸으로 놓으실 수도 있습니다. 당연히 작은 방 쪽에는 테라스로 출입할 수 있게끔 통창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테라스 나가서 소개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테라스로 나왔습니다. 테라스 공간 굉장히 넓고요. 데크 테라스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우선 오른쪽에 이렇게 야외 가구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 왼쪽부터 좀 소개를 도와드릴게요. 이렇게 안전벽도 아주 멋스럽게 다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지금 오른쪽으로 나가시게 되면은 주차 공간도 한꺼번에 보실 수가 있어요. 지금 주차장에서 지금 테라스로 출입할 수 있게끔 계단 시공되어 있고요. 주차 공간은 지금 앞쪽에 보이시는 공간 한, 한 공간하고, 그리고 지금 내려, 내려와서 보시게 되면은 오른쪽에 여기 지금 카니발 있는 자리 총 두 자리 사용할 수 있는 빌라입니다. 다시 테라스로 올라가서 나머지 공간 소개 도와드릴게요. 이렇게 출입을 할 수 있다 보니까 사실 캠핑 즐기시는 분들은 편안하게 지금 내리시고 올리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다시 올라와서 지금 테라스 보여드리는데요. 테라스 공간 굉장히 넓고요. 그리고 또 음, 위쪽에 어닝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입주하신 다음에 이백만 원 상당 정도 비용 투자하신 다음에 어닝 설치했다고 하시고요. 바로 정면으로 보이시는 야외 가구들을 모두 놓고 가신다고 하십니다. 야외 가구 왼쪽으로는 창고를 놓을 수 있는 여유 있는 공간이 있는데요. 해당 공간에는 지금 코스트코 창고가 있는데 설치 비용하고 자재 비용까지 한 백칠십만 원 정도 들었다고 합니다. 테라스 공간 굉장히 넓고요. 안쪽으로 아주 멋스럽게 사용할 수 있는 야외 가구가 있고, 오른쪽으로는 동일한 빌라 단지가 있지만 거실 창호가 아니라 방문 창호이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시야적으로 노출되는 곳은 아닙니다.
자, 아까 드린다고 했던 야오가, 야, 야외 가구고요. 왼쪽으로는 아주 넓은 공간과 함께 코스트, 코스트코 창고 마련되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전액대출 가능한 테라스 빌라의 매매가는 무려 삼억 천만 원이고요. 실입주 금액은 조건만 되신다고 하시면은 일 금융권 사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 초반대로 전액대출이 가능한 상품입니다. 자, 그럼 다시 내부에 들어가서 나머지 공간 빠르게 살펴보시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방 살펴보셨고요. 바로 앞쪽으로는 가장 큰 방 안방이 있습니다. 안방 쪽에는 또, 어, 대부분 좋아하시는 드레스룸까지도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바닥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으로는 지금 화장대 있고요. 왼쪽으로는 수납 공간이 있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왼쪽으로는 이렇게 보조 욕실 마련되어 있습니다. 따로 사용은 많이 안 하셨기 때문에 상태는 굉장히 좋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안쪽으로는 드레스룸이 있지만 창고로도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빼곡하게 지금 짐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현관 쪽에 배치되어 있던 방 한 칸과 그리고 메인 욕실 살펴보신 다음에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인 욕실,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 같은 경우는 안쪽에 욕조 마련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오랜만에 굉장히 좋은 테라스 빌라가 나와서 좀 소개를 도와드렸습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오른쪽 상단 하우스파트너 부동산으로 문의 주시면 친절한 상담과 내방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욱더 유익한 영상과 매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